마가복음 연속설교 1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5장 20절 말씀까지, 신약성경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5장 20절 말씀까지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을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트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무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오늘은 마가복음 연속 설교 15번째 설교로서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무엇을 가르치셨습니까? 하고 묻는다면 아마도 많은 신학자나 목사들 그리고 교인들은 사복음서를 보라 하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요한복음을 꼽는 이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이 예수님의 긴 설교를 여러 편 기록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도 요한이 자신만의 이해와 관점으로 예수님에 관해 정리하고 해석한 내용이 다른 복음서의 분량보다 조금 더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국 내지 선교를 위해 일평생 헌신했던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선교사 중 한 사람으로 손꼽히는 허드슨 테일러는 물론이고 우리나라로 파송되어 강원도 태백에 예수원을 설립했던 대천덕 신부님은 성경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이나 불신자들에게 요한복음을 먼저 읽어보도록 권했을 정도입니다. 물론 요한복음이 다른 복음서보다 더 낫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예수님의 생애를 다룬 4개의 복음서는 각각의 고유한 관점과 서술 방식을 지녔기에 모두가 나름의 가치와 개성을 지니고 있을 뿐만 아니라 각 복음서끼리 상호 보완함으로써 예수님과 복음에 관해 더욱 풍성한 교훈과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느 한 복음서만 특정해서 이 복음서만이 진짜다, 이 복음서가 다른 복음서보다 더 우월하고 뛰어나다 하는 식으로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그분의 가르침에 관해 집중적으로 묘사한 요한복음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머지 세 개의 복음서가 가르치는 예수님에 관한 내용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죠. 문제는 마가복음을 비롯한 공관복음서처럼 사건을 중심으로 기록된 성경은 마치 흥미진진한 이야기거리로만 소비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이죠. 다시 말해 사건 위주로 기록된 복음서를 읽고 아, 이런 이야기가 성경에 있구나 하며 그저 수박 겉핥기식으로 성경을 읽으면 거의 유익이 없을 뿐더러 거기에 담긴 깊은 통찰과 신령한 은혜 등을 얻기란 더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십시오. 통독과 속독을 통해 복음서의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일이 필요하고 거기 더하여 각 복음서의 저자와 그 배경을 깊이 있게 연구하는 수고와 동시에 기도와 묵상을 통해 말씀을 내면에 심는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만큼 성경 읽기에 힘쓰고 그것을 통해 경건을 도모하는 교인들은 사실상 찾아보기가 힘든 게 오늘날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떤 신자들은 성경 이야기를 액면 그대로, 즉 문자 그대로 믿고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 일들이 자신의 현실에 실제로 이루어진다고 철석같이 믿는 것이 문제죠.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4장과 5장에 기록된 바와 같이 예수님은 거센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귀신 들린 사람과 고질병에 걸린 사람을 고쳐주셨으며 죽은 소녀를 다시 살리신 기적을 베푸셨다. 그러므로 믿음과 성령으로 충만하면 기적과 이적은 얼마든지 그리고 반드시 일어난다 하고 철석같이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적을 일으켜 주십사 매달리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께 윽박지르며 협박조로 기도하는 데까지 나아갑니다. 물론 하나님은 얼마든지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분이시고 심지어 신비한 일을 직접 체험하는 신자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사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과 그분의 행적을 떠올려 보십시오. 예수님이 항상 그리고 매번 기적을 일으키셨습니까? 자, 그러니까 예수께서 모든 사람의 소원을 죄다 이루어 주시고 시시때때로 기적을 일으켜서 당신의 신성과 권능을 손쉽게 증명하셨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당신 앞에 저절로 무릎 꿇고 경배하도록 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기적은 사람들의 환심을 얻기 위해 행한 일이 아닐 뿐더러 모인 무리를 강제로 굴복시키기 위해 기적을 일으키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므로 똑같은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의 그 의도와 그 기적을 통해 전하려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죠. 따라서 성경이 자연 법칙을 뛰어넘는 이 신기한 일들을 가리켜 단순히 기적, 미라클로 부르지 않고 오히려 표적 혹은 표징, 사인으로 명명한 이유는 신기한 기적 그 자체보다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여러 가지 기적도 그 관점에서 읽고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떤 기적들이 본문에 기록됐는지 대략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4장 35절부터 41절까지 폭풍과 풍랑을 잠잠하게 하신 기적, 5장 1절부터 20절까지 기록된 거라사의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기적, 5장 21절부터 24절 그리고 35절부터 43절까지 기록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되살리신 기적, 5장 25절부터 34절까지 기록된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쳐주신 기적. 마가복음 4장의 비유 이야기를 위주로 기록됐다면 4장 말미와 5장 전체는 기적과 관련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그렇다고 앞서 언급했다시피 똑같은 기적을 일으켜 주십사 생떼 부리지 마십시오. 이 기적의 주체는 우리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기적의 주체이자 유일한 결정권자가 되시죠. 또한 누차 언급했다시피 기적 자체보다는 이 기적을 일으키신 의도와 거기 담긴 교훈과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본문의 기적 이야기들에 몇 가지 공통점이 있고 그 공통점들을 통해 이 기적을 일으킨 예수님의 의도와 거기 담긴 교훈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어요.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불가항력적인 한계 상황입니다. 예수께서 비유에 관한 교훈을 가르치시던 그날 저녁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고 재촉하신 탓에 제자들은 배를 몰고 가다가 큰 풍랑을 만나 낭패를 당합니다. 그런데 어부 출신인 제자들마저 무서워할 정도로 큰 폭풍을 만났고 그로 인해 모든 제자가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위태로운 상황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배를 기가 막히게 다룰 조종술이나 어부였던 제자들의 경력과 경험조차 소용없을 만큼 거대한 폭풍을 만났던 것입니다.
또한 거라사 지방에서 일어난 사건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과 제자들은 바다 건너편의 거라사 지역에 도착하자마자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는데 가족과 이웃은 물론이고 아무도 그 사람을 제어할 수 없었을 뿐더러 더러운 귀신에 사로잡혀 부정한 죄인으로 취급받았던 탓에 거주하던 동네에서 쫓겨나 외곽의 공동묘지나 산 어귀를 떠돌며 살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었습니다. 더욱이 제 몸 하나 제 뜻대로 가누기가 어려울 만큼 많은 귀신에 사로잡혀 자해도 서슴지 않았었죠. 다시 말해 거라사의 이 귀신 들린 작자는 가족과 이웃에게 버림받았을 뿐만 아니라 귀신에 사로잡혀 제 생각과 의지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처지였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혈루증으로 12해 동안 고생했던 여인도 같은 처지였습니다. 오랜 고질병이 그 여인의 삶 전체를 완전히 잠식한 상태였는데 혈루증을 고치기 위해 용하다는 의사들은 죄다 만나봤고 그들이 제시하는 치료 방법은 무엇이든 다 따랐던 것처럼 보였죠. 그러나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질환만 더 깊어졌을 뿐 돈은 돈대로 허비하고 세월마저 속절없이 흘러버렸어요. 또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처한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회당장의 딸은 몹시 위중한 상태에 놓였었는데 예수께서 그 집으로 찾아가는 도중에 그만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살아있어야 무엇이든 해볼 여지가 있는 게 아닙니까? 그러나 죽은 사람한테는 좋은 약과 효과적인 치료 방법, 심지어 기도조차도 무의미할 따름이죠. 게다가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는 일은 신이 아닌 이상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4장 말미부터 5장 전체에 기록된 이 이야기들은 사람의 능력과 지혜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처지가 다 비슷하죠. 다시 말해 큰 풍랑이 몰아치는 바다를 항해했던 제자들, 귀신 들린 사람, 불치병에 걸린 여인, 그리고 죽은 소녀. 다시 말해 죄다 한계 상황에 봉착한 사람들의 이야기인 셈입니다. 게다가 불가항력적인 한계 상황에 직면한 인물들 역시 대부분 비슷한 모습으로 본문에 등장하는데, 자, 그렇다면 이 한계 상황에 봉착했던 인물들은 어떤 반응과 모습으로 등장합니까?
무기력함 그리고 불안과 공포로 등장합니다. 여러분, 도저히 손 써볼 수 없는 처지에 맞닥뜨린 이 인물들은 실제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모습으로 등장할 뿐입니다. 당연하죠. 여러분, 사람이 무슨 힘으로 풍랑을 잠재울 수 있습니까? 또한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을 무슨 수로 통제할 수 있겠습니까? 혈루증에 걸린 여인은 어떠합니까? 당시는 단지 의료기술이 발달하지 않은 시대였기에 그 여인은 혈루증을 고치지 못하고 내내 고통당했던 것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에도 진단은 물론이고 치료조차 어려운 불치병의 종류가 아직도 허다합니다. 하물며 죽은 사람을 살리는 일은 어떠하겠습니까? 인류 문명과 기술이 괄목할 만큼 진보했을지언정 죽은 사람을 되살리는 일은 아직도 영화에서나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또한 자연재해도 마찬가지죠. 아직도 인간은 거대한 자연의 힘 앞에 너무나 무기력한 존재일 따름입니다. 이처럼 불가항력적인 처지에 놓이면 대개는 두 가지 반응을 보이기 마련인데, 먼저는 될 대로 되라 하는 식으로 자포자기하기 일쑤고, 혹은 궁지에 몰린 쥐처럼 거칠게 발악하는 사람들도 간혹 등장합니다. 풍랑을 만난 제자들의 모습이 그런 인간의 속성을 고스란히 보여주죠. 처음에는 할 수 있는 일을 다 시도해 보지만 도저히 해결책을 찾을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자마자 무슨 일을 벌입니까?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을 향해 성질을 부립니다. 그리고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은 어떠합니까? 그저 귀신이 원하는 대로 무기력하게 끌려다닐 뿐이었죠. 그나마 혈루병에 걸린 여인과 회당장인 야이로가 본문에서 가장 능동적인 모습으로 등장하죠. 그런데도 이들은 모두 한계 상황에 맞닥뜨려 불안과 공포에 떨 수밖에 없었어요. 4장 40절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5장 15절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5장 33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5장 36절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인간은 자기 생각이나 예상을 벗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는 불안과 염려나 공포를 느끼지 않습니다. 혹여 예상 밖의 일을 만났을지언정 자신의 생각과 능력으로 감당할 만한 일이면 크게 염려하지 않죠. 문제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불행을 만나거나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입니다. 그럴 때면 거의 모든 사람은 불안과 공포에 사로잡히기 마련이죠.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불안과 공포도 거기서 비롯되고 오늘 우리가 시시때때로 맞닥뜨리는 불안과 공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예상과 능력을 훌쩍 뛰어넘는 불행과 고난을 만나면 불안과 공포에 휩싸여 무기력해지거나 분노하기 일쑤입니다. 이것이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공통점이자 보편적인 인간의 생리예요. 그러나 불가항력적인 한계 상황과 두려움에 휩싸인 사람들만 본문에 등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스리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이 본문에 등장합니다. 바다에 익숙했던 어부 출신의 제자들조차 까무러칠 만큼 큰 풍랑이 일었을 때 그들의 스승이자 주인이신 예수님은 무얼 하고 계셨습니까? 당황스럽게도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즉, 불안과 공포에 떨었던 제자들과 다르게 예수님은 무섭게 일렁이는 풍랑에 아랑곳하지 않고 깊이 주무셨죠. 너무 놀라 기절하셨던 것일까요? 아니면 의연하게 보이려고 일부러 주무시는 채 하셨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냥 편히 주무셨을 따름입니다. 또한 귀신에 사로잡혀 쇠사슬을 끊을 만큼 무시무시한 괴력을 지닌 사내가 당신을 향해 다가오는데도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그를 사로잡은 세력이 군대 병력의 귀신들이었어도 예수님한테서는 불안한 내색 따위를 전혀 찾아볼 수 없어요. 도리어 귀신들이 예수님 앞에 벌벌 떨며 굽실거릴 정도였어요. 원래 대범한 성격을 타고나셨거나 혹은 귀신 잡는 해병대여서 그러셨던 것일까요? 우스갯소리를 그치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큰 풍랑을 만난 제자들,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내와 그 주변 사람들, 숨이 끊어진 딸 때문에 발만 동동 구르는 회당장 야이로, 그리고 12년 동안 고질병에 시달린 여인. 이들이 직면한 문제는 천성이나 출신 따위를 내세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자연재해, 귀신 들림, 불치병, 죽음 등은 2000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이고 앞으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보십시오. 도저히 해결하지 못할 문제들 앞에 당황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본문의 등장 인물들이 겪는 문제들 가운데 함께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문제들을 초월하여 일하시고 그들이 직면한 한계 상황까지 다스리셨습니다.
다시 말해 이 복음서의 저자인 마가는 이 모든 일련의 기적들을 통해 예수님을 모든 자연 현상과 영적 존재인 귀신은 물론이고 사람을 고통스럽게 옭아매는 질병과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사망 권세조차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강조하고 증명하는 중입니다. 마가복음 1장 서두를 다시금 떠올려 보십시오. 마가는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대담하게 하나님의 아들이자 구세주로 선언하면서 이 복음서의 포문을 열었고 4장과 5장에 기록된 놀라운 기적과 표적들은 바로 그 선언을 뒷받침하고 방증하는 사건들인 셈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만물 위에 뛰어나시고 당신이 뜻하신 바대로 만사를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본문에 기록된 기적과 표적은 바로 그 메시지를 위해 동원된 일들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무슨 권리로 만물과 만사를 다스리십니까? 그리고 만물과 만사가 예수님의 다스림에 복종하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성경은 예수께서 세상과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이다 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다음과 같이 선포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1장 16절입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바울의 편지를 비롯한 신약의 모든 서신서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까지 지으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내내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상의 모든 통치자와 권세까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손안에 있고 만물이 그분을 위해 존재하는 것임을 대담하게 선포하고 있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성부께서 성자를 당신과 동등한 통치자로 인정하시는 까닭에 아들의 손에 만물을 맡기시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부여하셨죠. 요한복음을 보십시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요한복음 17장 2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예수께서 창조하셨으므로 예수께서 주인으로서 다스리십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물과 만민에 대한 통치권까지 아들에게 부여하신 까닭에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만물과 만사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심지어 죄로 망가졌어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만사와 만물에 관한 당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복스러운 소식입니까? 망가진 세상과 더러워진 인생을 당장 폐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창조주로서 붙들고 계시다는 사실은 우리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안겨줍니다. 망가져서 쓸모없어진 물건들은 대개 버리거나 폐기하기 마련이죠. 부리는 사람이 다치거나 병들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께서 지으신 만물과 만민을 끝까지 붙드시고 죄로 인해 어그러진 세상사도 여전히 다스리고 계십니다. 또한 인간이 죄로 망가지고 더러워졌을지라도 그들을 향한 당신의 권리를 끝까지 주장하고 계시죠. 그래서 험한 폭풍과 대적하는 귀신들과 불치병과 처참한 죽음 앞에서도 예수님은 전혀 당황하지 않으셨을 뿐더러 더러운 세상과 망가진 인생조차도 당신의 소유권을 주장하시고 더 나아가 당신의 선한 성품과 강한 능력으로 세상과 사람을 치유하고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그날에는 모든 것을 새롭고 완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십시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는 찬송가를 아시지 않습니까? 그 질문에 관한 대답이 우리 신앙의 관건입니다. 예수님이 무섭게 부는 폭풍과 집채만한 파도까지 잠잠하게 하실 수 있는 분으로 믿으십니까? 죄인을 사로잡은 마귀와 귀신들을 벌벌 떨게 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까지 다스리시는 분으로 신뢰하십니까? 또한 질병과 죽음 앞에 무력한 모습으로 널브러졌을지라도 설령 내 소원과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얼마든지 당신께서 작정하신 뜻을 이루시고 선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확신하십니까? 심지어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완전히 이기시고 마침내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실 분으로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이 가장 그리스도인다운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을 신뢰하지 못했던 제자들을 호되게 책망하셨고 딸의 죽음으로 두려워 떠는 야이로에게 당신의 능력과 권위를 신뢰하도록 촉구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권위와 능력을 의지하여 주의 옷자락에 손을 댄 여인에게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칭찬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을 소유한 그녀를 향해 평안히 가라 하고 축복하셨습니다.
참된 평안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권위와 능력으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예수님, 그분을 신뢰할 때 비로소 참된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믿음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자유와 용기를 얻고 험한 신앙의 여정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